안녕하세요. 가끔 이제 손님들이 좀 여쭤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게 어떤 거냐면, 사장님 배달 안 하세요? 사장님은 뭐 안 하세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포장은, 지금 놔둘 공간이 지금 없어가지고 용기를 여기서는 일단 안 하고 있는데, 포장은 지금 진심 생각 중입니다. 진심 생각 중이니까 포장은 되는 대로 제가 공지를 좀 띄워드리도록 할 거고, 배달은 전혀 할 생각이 없습니다. 쿠팡 측에서도 그 다음에 배민 회사 측에서도 이렇게 연락이 올 때도 있고, 직접 저기 영업사원이 오셔가지고 이래저래 말씀을 막 해주시는데, 못하겠어요. 일단 문제점이 몇 가지가 좀 있는데, 뭐 일단 제가 좀 첫 번째로 뽑고 싶은 거는 그 거기 배달을 희망하시는 고객님들의 시간과 저희 가게에 오셔서 식사를 하시는 고객분들의 시간이 똑같아요. 그러면 이제 배달은 무제한이고 여기 있는 유한한 곳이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배달을 끌 때가 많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신기하게 배고픈 시간이랑 점심시간은 어쨌든 뭐 비슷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아, 못하겠다. 이거 혼자서는 죽어도 못하고, 심지어 제 면기로 감당할 수 있는 양이 안 된다. 만약에 이거 하려면은 뭐 미리 삶아 놓든지 해야 되는데, 그러기에는 나름의 자존심이 <laughs> 있나 나 있나 있나 모르겠는데, 하여튼 그런 거가 좀 신경 쓰인다. 또 나는 조금이라도 퀄리티를 조금이라도 챙기고 싶은 욕심이 또 있다. 그래가지고 안 하고요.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빼놓을 수가 없는 그 수수료. 수수료가 제가 대충 보긴 했는데 너무 비싸요. 너무 비싸고, 그래서 하기가 싫어요, 일단. 그 다음에 이거는 주워 들은 건데, 어디서 건너 건너 들은 이야기인데, 그 배민이랑 그런 데서 여기 저 가게에서 저기 물건을 수수료 때문에 조금 더 소비자에게 정가를 좀 같이 좀 해달라는 식으로 이렇게 가격을 높여서 판매를 하면은 배민이나 뭐 쿠팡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왜 다르게 판매하느냐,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안 합니다. 에라이 안 해. 안 해! 안 해! 안 할 거야. 하여튼 뭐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카더라입니다. 카더라. 제가 직접 겪은 일이 아니고 어디 어디 어디서 주워 들은 이야기. 그다음에 또 배달을 제가 또 안 하는 게, 기사분들 계시잖아요. 뭐 지금은 배민원에서 따로 이렇게 알바하시는 분도 계시고, 쿠팡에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, 그다음에 이제 또 회사 라이더들 뭐 몇몇몇 뭐 이러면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계시잖아요. 그분들이 컨트롤이 안 되는 경우들이 꽤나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본 거가 이만희 저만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기사분한테 음식을 전달해서 기사분이 잘못 갔는데도 나는 욕을 졸랑 먹어야 돼. 이거 뭐 서로 억울한 문제인 거죠. 세 번째였나 이게? 네 번째인가? 아니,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마지막 이유입니다. 마지막 이유는 오프라인에서 면대면을 할 때의 손님과 그 전화상에서 대하는 손님이 너무 달라요. 이것도 근데 퍼센테이지 차이겠지만은 그 배달을 통해서 컴플레인을 거시는 분들이 이제 면대면 컴플레인보다 훨씬 더 질이 안 좋습니다. 비율 자체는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비율이 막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매장보다 배달에서 나오는 컴플레인이 훨씬 더 악독하다. 질이 안 좋고. 그래서 저는 예전에 저기 배달할 때는 저기 포스트잇에다가 거기 주소, 전화번호 막 이런 거 적어놓고 거기서 연락 오면은 주문 취소를 열심히 눌렀습니다. 예, 그래서 전화가 오신 경우도 있어요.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니 다른 데 재료 소진도 안 떠 있고 뭐 한데 왜 자기 주문 안 받냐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고객님은 저희 가게에서 black consumer로 지정되어 더 이상 주문이 불가하오니 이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고 끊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어요. 이거가 뭐 좋다라고 보긴 어렵고 하지만은 무리한 요구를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저희가 할 수 없는 요구사항을 한다든지 막 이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분은 계속 생떼를 쓰시는 거고 저는 제 입장에서 해드릴 수가 없는 거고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내가 막 배달 전문 매장이라서 배달을 안 하면 큰일 나는 것도 아닌 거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사정으로 배달을 안 합니다. 네. 근데 제가 보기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수수료 문제인 것 같아요. 다른 가게들도 사실 손님들이야 맞춰가면서 장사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. 다른 사장님들 제가 얘기를 배달 전문 하시는 얘기를 들어봐도 손님을 상대하는 거는 뭐 저야 뭐 하기 싫다 했지만 거기 배달 전문으로 하시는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손님들 컴플레인이나 뭐 이런 거는 오케이 오케이인데 일단 배민 수수료가 너무 빡세다. 그 다음에 배민이나 쿠팡에서 그거 한 거를 그 사업자한테 전가하는 경우들도 꽤나 있다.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고, 그 다음에 특히 또 소수의 경우에는 이제 기사님들이 너무 컨트롤 안 되고 너무 자꾸 이제 문을 닫으니까 배달 수요는 많은데 비가 오면은 기사분들이 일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계속 밀리는 거고, 그러면은 막 그런 경우가 있다 하더라고요. 저도 다 들은 얘기입니다. 제가 겪은 일이 아닙니다. 한쪽 귀로만 들으십시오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스라이팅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하여튼 이런 얘기 들은 것도 있고 제가 경험했을 때도 그렇고 나한테는 쓱 좋은 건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안 합니다. 네.
안 하고, 그다음에 제가 새로운 가게 생각도 있고 하지만 거기서도 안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저희 가게 사랑해 주시는 분들, 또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, 제가 뭐 배달까지 못해서 죄송하지만은 가게 와셔서, 아, 가게 오셔서 맛있는 식사 해주시고, 제가 돈을 지금 좀 모으고는 있거든요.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술집을 하게 되면 거기도 많은 관심 오네가이시마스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또 안에서 또 뭐 하고 있거든요. 그래갖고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영상도 올리고 또 인스타에도 업로드하고 할 테니까 관심 좀.